김광섭 목사의 시편을 따라 드리는 기도.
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, 오늘 우리는 시편 삼십이 편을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. 이 시편은 다윗이 자신의 깊은 체험을 고백하며 진정한 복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려주는 말씀입니다. 다윗은 복 있는 사람은 죄사함을 받은 사람이라고 일 절에서 말씀합니다. 허물이 사해지고 죄가 가려진 사람. 이 절에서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며 속에 간사함이 없는 사람입니다. 다시 말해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여겨진 사람입니다. 다윗에 의하면 어떻게 그 의로움이 주어지는지 말씀합니다. 내가 입을 열지 않고 죄를 숨기던 때 내가 뼈, 내 뼈가 쇠하고 내 진액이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. 그러나 내 죄를 주께 자복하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습니다. 라고 오 절에서 말씀합니다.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영적 원리를 배웁니다. 의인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죄를 자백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죄인을 정죄하시기 위해 기다리시는 분이 아니라 회개하는 자를 용납하시고 덮어주시는 분이십니다. 다윗은 자신이 그 용서를 경험했기에 십일 절에서 담대히 이렇게 외칩니다. 너희 의인들아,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마음이 정직한 자들아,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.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외칩니다. 하나님 앞에 죄를 숨기지 말고 정직하게 나아가 자백하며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로 나아가기를 원하라는, 아, 소원하라는 말씀입니다. 그 은혜를 경험한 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즐거움과 평화를 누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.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인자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, 죄의 짐을 지고 살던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 또한 자주 주 앞에 침묵하며 우리의 죄를 숨기, 숨기고 또한 무거운 마음을 갖고 살아온 그러한 인생임을 고백합니다. 주님, 우리 죄를 인정하지 않을 때 우리의 뼈는 쇠하고 우리의 마음은 여름 가물에 마름같이 되었으며 평안도 기쁨도 잃은 채 살아온 많은 날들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. 그러나 주께 나아가 죄를 자백할 때 우리의 허물을 사하시고 죄를 가려주시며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은혜를 찬양합니다. 이제 주 앞에 우리의 마음을 열며 우리의 숨겨진 죄, 완고한 마음 하나님께서 깨뜨려 주시기를, 또한 우리도 그것을 하나님께 토해내기를, 그래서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. 주님, 시카고의 교회 교회들마다, 시카고 그 교회들에 속한 성도들마다 회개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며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죄사함의 기쁨이 교회들마다, 가정들마다, 성도들마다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. 의인으로 여겨주시는 그 복을 날마다 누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지금까지 샴버그 침례교회 담임 김광석 목사의 시편을 따라 드리는 기도였습니다.